시작해보죠. 언제 여기서 시작했죠? 아, 우리 집, 우리 집 먹고 시작하지. 좋았어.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그 뭐 무슨 맛이라고? 망고맛, 망고맛. 좋았어. 데미지 증가. 이제 알았어요. 게임이 다 끝나가는데 이걸 먹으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걸. 옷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안경. 아니, 그냥 가죠 뭐. 예. 어차피 할 만큼 했잖아. 뭐 더 이상 카리스마 올린다고 도움 되는 것도 없을 텐데. 자, 수행 가능한 미션 성공. 여기네요. 생각보다 멀구만. 오호, 오호. 아, 미안해요. 아, 아유, 고의는 아니야. 아, 아, 그럴 거면 사람을 가, 기름 가는데 마고. 제일 비싼 차를 타고 갈 거야. 좋았어. 오늘은 인생이다. 어우, 생, 아, 내가 사람을 치다니. 미안해요. 내려. 아, 아무리 비싼 차를 타죠, 타도, 예, 운전자가 없으면 힘들어. 택시가 편해요. 어디 가나. 예, 기본 요금 삼백십 원. 잊지 말자 삼백십 원. 다시 챙기자 삼백십 원. 좋았어. 바로 여기지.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잉? 저기 뭐 빨간색 있는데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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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계 무리들이 여기 난잡하게 있구만, 이거.
I must be on my way.
정의 구현해드려야지. 정의 이름으로 용서치 않겠다, 이 녀석들. 들어와! 아, 다다다. 아우차! 너는, 넌 사커 킥을 때리려고 했는데, 네 친구한테, 어, 네 친구가 잘못한 거야. 아! 한 번만 더 때려봐. 한 번만. 아! 한 번 해봐. 한 번 해봐. 어, 계속 막아봐라. 어, 잘한다. 어, 좀 하네? 이것도 막아보지. 아, 이것도 막아보지. 왜? 이건 못 막겠나? 아!
들어와. 아! 이나 이나 이나. 형의 분노는 이렇게 끝나지 않아. 이놈의 다리가 잘못됐구만. 좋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laughs> 메인 미션 가보죠. 띵띵띵띵띵띵띵띵. 이건 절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Jackie!
어?
Jackie!
야, 설마.
The fuck?
헐.
Oh, fuck. Oh my god. Jackie! Ah, fuck!
어.
Jackie! Ah!
어, 세상에.
Ah! Ah! Motherfucker! Ah!
아!
Hello, Mister Shen. Or should I say, Officer Shen. <laughs> My name is Mister Tong.
뭐야 이건?
Perhaps you heard of me?
Fuck you! I'm no cop!
아!
Your friend Jackie didn't think so. He was most loyal, but then I expect you wouldn't have told him anything.
You must be a very dangerous man, Wei Shen.
Son of a bitch, I'll kill you.
반드시 복수할 거야.
Oh, save your energy, Mister Shen.
아!
You need it. The last cup I had in this chair lasted almost forty-eight hours.
으.
Would you like to try for a new record?
I understand your personal reasons for doing this, your history with the Sun On Yee. You do what must be done.
There were rumors.
아오.
Before I'm done with you, you will confirm them. And then you will die.
아. 너무 고통스러워. 아!
That's what worries me, Wei. You're one of them.
아! 이거 어떡, 야, 이게 사람한테 하는 짓이야, 이게.
That's the attitude that makes us strong. Loyalty, discretion.
어.
John will be disgraced, and Big Smile Lee will be elected head of the Sun On Yee. Call me when he comes around.
네가 새로운 조직의 보스가 된다.
There's no rush.
절대로 그렇게 두고 못 보지. 두고 볼 수 없다. 으, 반드시 복수해주겠어.
이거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고 했지. 아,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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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얼굴 봤어. 내가 지금 얼굴 봐놨다고. 너 조금, 조금만 이따 보자, 너. 아, 음, 아, 음, 음, 아, 반드시 복수해주겠어. 아유, 아유, 아유,
I'm gonna check on our boy.
자, 됐어. 아, 음. 빨리빨리 풀어야 된다. 녀석이 오고 있어 지금. 빨리빨리. 좋았어. 아, 아, 근데 피, 아, 출혈이 너무 심해. 아, 빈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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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이. 아, 너, 너 내가 얼굴 기억했다고 했지, 너, 너. 에? 아이씨, 좋다 곱게 못 죽어요. 내가 또 사람을 죽이다니. 아, 아우, 근데 어우, 야, 난도질 나간 거 봐요. 아우. 하, 건물에서 탈출하라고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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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이, 녀석이 저기 있구만. 녀석이, 야, 아, 아, 정신을 차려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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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야, 야, 잠깐만, 야, 아, 야, 이분도 너무 잔인해. 어, 야, 어, 어, 내가 배설한 걸 다시, 아, 야, 으, 어, 이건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거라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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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또 사람을 죽이다니. 그것도 두 번 죽이다니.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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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어우, 야, 티비, 티비 보고 있었어? Hey, hi. 어우, 야, 나 잠깐, 어우, 야, 나, 어우, 나 피 돌아온 것 같아. 정신 멀쩡해진 것 같아. 덤벼! 아, 이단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야, 니들 다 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 아. 샥샥!
이 친구 봤지? 이 친구들처럼 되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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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라고. 너 퇴근. 너도 일로와. 너도 가, 가자. 아, 너, 너, 너도 가자. 너, 너도 가자. 너도, 너, 너, 너 여기 가면 좋겠. 아, 반항하지 마라. 좀. 아, 천국으로 보내줄게. 아, 들어와. 너는 곱게 보내주지 않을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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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설마, 야. 차차. 아오야, 어, 저건 좀 그랬네. 아, 가자, 가자. 이게 바로 그냥 오 분, 오 분, 아, 어, 야, 태웠어. 어, 야, 머리 탔어, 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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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세상에. 진짜 맙소사. 아, 아, 이제 좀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은데? 아하. 빈혈 안녕. 빈혈 따윈 없어요. 으아, 차. 오, 어우, 아, 아, 생놈 야들이. 아, 아, 내가 팔 위험. 왜 턱걸이 좀 했었지? 오, 야, 잠깐만. 아, 아, 이러지 마. 한 번이면 좋게.
I pay the rent, okay? So don't give me that shit.
일로와, 일로와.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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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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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맞이 가자, 달맞이, 달맞이 가자, 달맞이.
That right. And that's how you talk to me?
아직 멀었어. 형의 분노는 이렇게 끝나지 않아. 여기가 좋겠네, 그냥.
What kind of shit I'm dealing?
다 끝내버리겠어. 당한 만큼 돌려주겠어. 아, 저야, 저야. 아, 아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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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자하. 너 형을 때렸어 지금. 아이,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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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아이, 와이, 나한테 왜 이러니, 와이. 춤추 다 늘어져 버릴 겁니다. 가자. 넌 여기가 좋겠구나. 차, 차. 아. 맛있는 남, 아, 야, 아, 아, 반항하지 마라. 아, 아, 너도 가자. 너는 어디로 가려? 아, 정신 차리지 마 그냥. 돌려차기야. 깔끔한 마무리 샷.
哇！發生咩事？
뭔 소라니? 너가 죽는다는 소라니다. 반드시 끝내주겠어.
알게 조각 내주겠다고 말하는 거 봐라. 자, 차, 차. 아, 모르겠어 일단. 아, 차, 차. 아, 정신을 못 차리게 해야겠어. 아유, 야, 차. 아, 야, 아, 자, 총은 그냥 장식이야. 그냥. 아, 데코레이션이야. 좋아. 그래, 쓸 줄 모르면 내가 대신 써줘야지. 예, 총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Hey, you guys up there?
어, 나이트를 켜 이게.
Everything under control? 小心啊，有槍啊！
자, 저걸 쓰러뜨렸다. 이 샷건이네요. 얘네는 좀비가 아닌데. 샷건은 좀비의 대... 최고인데 이게. 잠깐! 좋았어. 야! 스타카토로. 아, 잠깐만 형. 아, 잠깐만요. 아유, 아야. 좋았어. 아, 근데 이거 샷건 말고 딴 거 없나? 권총 같은 거. 아, 잠깐만. 그렇지. 모르겠다. 아, 당했어요. 그래요. 샷건이, 샷건은 좀비 잡을 때나 쓰는 거예요 이게. 네오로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 사람 잡을 때 쓰는 게 아니라고 이게. 아, 그냥 그냥 자유몸 스타카토로 그냥 딱딱 끊어가지고. 그렇지. 있나 있나 있나. 경에 못 노래 이렇게 끝나잖아. 좋았어. 한 번 더. 아, 야, 임페 엄폐 다시 배우겠어요. 있나 있나 있나. 어, 나가간다. 찾아가는 서비스. 아, 오지 않으면 찾아가줘야지 이거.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이게. 있나 있나. 그래요. 어차피 샷건인데. 예. 언젠가는 맞겠지. 산탄인데. 쏘다 보면 맞겠죠 뭐. <laughs> 아주 좋구만.
오, 똑같은 거예요. 놀라지 말아요. 예. 말이 그렇다 그렇게 보이는데, 예. 아, 돌격속총. 그렇지. 이걸로 가겠어. 백이십 발. 아, 고자로만. 아하, 아우, 야, 저, 차, 차, 차. 그렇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화기 없는 화기주의. 예. 역시 사람은 교육을 받아야 돼, 이게. 소리가 들린다. 소리가 들려. 삐라 삐라 놈 어떤 삐라 삐라 같은 소리 한다. 고자로 만들어버리겠어, 이 녀석들이. 형은 거기만 노린다. 들어와. 은폐 다시 배워. 아하, 샤. 은폐 은폐를 다시 배워야겠어. 춤을 춰라, 춤을 춰 아주 그냥. 이게 뭐였죠? 아, 요거였구나. 살짝. 그렇지. 무빙으로, 예, 신세진 무빙. 그리고 난사. 완벽해. 바로 이거지. 어딜 기어 들어와, 어딜! 안돼, 안 해줘, 돌아가. 있나, 있나, 있나. 아, 다 알고 있어요. 예. 없을 수가 없어, 이게. 아니? 진짜 없나? 아닌데? 이럴 수가 없는데? 이럴 수가 없어. 좋았어, 헤드샷. 아직 이럴 수는 없다. 그렇지, 이럴 수는 없어. 아하! 차차! 한꺼번에 일 타 이 피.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넌 또 뭐니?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형이야, 형. 나, 나와. 아직 멀었을 것 같은데. 아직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썰렁, 썰렁, 썰렁. 몰라, 몰라. 어디쯤에 있을까요, 이 녀석들.
요 위로 올라가기는 되게 애매하고. 자, 짜잔, 짜잔, 짜잔. 아임거 형이 너희들에게 주는 기프트. 아, 그러셨어요? 많이 주세요. 야, 안 먹는데요? 이게 안 터지는데? 아씨, 사양하시는구만 이게. 안 터진단다. 예, 내 속이 터지겠어 이거. 짜잔! 매직이야 매직. 나쁘진 않네. 다음 옆집을 털러 가볼까. 아직 멀었을 거예요. 이 녀석들이 여기서 끝날 애들이 아니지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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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잠깐만. 아, 아, 형, 잠깐만. 아, 나 뼈 맞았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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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마, 그래. 아, 들어와. 들어와. 아, 아하, 아하, 아, 잘못했어요, 형. 아하, 아, 너 좀 나봐. 나봐, 나봐. 내가 좀, 이, 아, 야, 나, 나 오늘 좀 센시하다. 그래, 할 수 없다. 이때는 카운터, 아, 돌려차기. 아, 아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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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덩치만 커가지고 이게. 아, 와이, 아, 척추를 반대로. 아, 잠깐, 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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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 우리 아버지도 안 때린 싸대기를 때리려고 그래서, 아, 아하, 비라니, 아하, 와이라니, 아, 당할 수 없이, 아, 아, 야, 잠깐만, 비라니, 아, 찰싹, 그냥, 어, 귀를 찰싹. 고마, 고마해라, 많이 묵었다, 많이 묵었어, 많이 묵었어. 아이, 알아, 나 좀. 아, 남자가 빨개 벗고, 아이, 내 등을 노려. 그거, 그러고 보니까, 야, 옷도 안 입고 내 등을 노려. 아! 아유, 반항하지 마로. 아이, 그냥. 아, 아우, 야, 너무 잔인해요, 이 게임. 내 마음은 이게 아닌데, 아이, 좀 나봐, 야, 좀 나봐, 야, 남들이 보면 오해하겠어, 그냥. 아유, 마무리. 그니까 옷 좀 입고 다녀, 다들.
I suppose I should be impressed. You defeating my men like that.
너였나? 이 녀석이었나?
I am not.
아,
Now, where were we?
형, 잠깐만요. 오른손에 든 거 내려놓고 이야기하시죠. 아이, 말로 하셔도 되는데 이게 참.
I see you've cut your way through the amateur.
아이, 아 형이야. 아, 참, 이 딸 정신을 못 차려 이게.
Now amateur hour is over.
꼭 맞아야 정신을 차려 이게.
Now you die. Your determination is impressiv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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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맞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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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잠깐만. 아, 형, 아하, 아하, 아, 야, 아하, 난도질이라니. 이런 패턴은 처음 보는데.
I see you've cut your way through the amateurs. But now amateur hour is over.
많이 해라. 한 번이면 된 것 같다. 두 번은 없어.
Now you die. Your determination is impressive.
아, 아, 차! 어디서, 얘. 남자 대 남자 싸움에, 어, 무기를 들고 와.
Fuck you.
이 반칙, 반칙, 아, 반칙쟁이. 하지마. 형의 주먹에는 자비가 없지.
You, you, you never win.
마예.
You hear me? You never win, Wei.
아하, 아, 잠깐만, 잠깐만, 자, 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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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형 많이 했다, 많이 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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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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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올려, 어디로 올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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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 못 줘, 너 못 올 것이여 지금. 어, 어, 있죠, 있죠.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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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와, 못와, 못와. 니, 너 오, 오지 못해. 어. 아, 안 열어줄 거야. 됐어, 오지 마, 다가오지 마. 진짜 못 오는데요? 찾아가야겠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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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찾아가자마자 때려. 축축. 아, 니거 니가 먹어. 그만해라. 걔도 많이 묵었다. 아, 친구의 복수를 하긴 했는데 뭔가 되게 씁쓸하네요.
I'm sorry, Jackie. Fuck. Lee. Fuck the election. You did this, Lee.